자, 하나, 네, 안녕하세요. 양깨비 윤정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필라테스 흉곽 호흡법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다시피 백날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것보다 이 흉곽 호흡법만 잘 할 줄 아셔도 허리 둘레도 줄일 수 있고요. 배도 확실히 덜 나오게 됩니다. 어, 자세한 설명은 지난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별다른 설명 없이 흉곽 호흡 삼십 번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자, 자, 이 흉곽 호흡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들이마시는 숨에 갈비뼈를 바깥쪽으로 팽창해 주시고요. 내뱉는 호흡에 몸통을 찌그러뜨려 주시듯이 갈비뼈를 닫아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갈비뼈를 최대한 바깥쪽으로 팽창시켜 주시면서 내뱉는 호흡에 셋, 넷. 자, 느낌이 잘 안 오신 분들은 갈비뼈를 손에 갈비뼈를 얹어주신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배꼽은 최대한 등에 붙여주신다는 느낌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갈비 바깥쪽으로 둘, 배꼽은 최대한 등에, 자, 셋, 넷, 다섯, 여섯. 호흡은 최대한 얕고 길게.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다시 하나, 다 왔습니다. 최대한 찌그러뜨려 주세요. 둘, 다시 찌그러뜨려 주시는 거 느껴지시죠? 자, 셋, 넷, 다섯, 다섯 개만 더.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자, 라스트. 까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흉곽호흡법을 해봤는데요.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할 수 있도록 Instagram이나 유튜브 댓글을 통하여 자신의 과정을 인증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혼자서 이 필라테스 흉곽호흡법을 하시기 힘드시다면은 매일 이 영상을 틀어놓고 같이 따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